샬롬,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도서 10장 하겠습니다. 10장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어리석다와 우매라는 단어입니다. 9번이나 우매, 우매자 이런 게 반복되어 나오는데요. 결국 10장에서는 어떤 자가 우매자이고 또 어떤 것을 보고 우매하다라고 말하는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안에서 어리석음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10장입니다. 우리 모두 어리석은 삶을 살고 싶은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도 모르게 지혜롭지 않다 보니까 또 어리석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지 않는가? 10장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성경에서는 어리석다 또는 지혜롭다라고 말할 때 어떤 지식적인 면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시편 14편 1절에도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결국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말한다고 지금 설명합니다. 무신론자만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거나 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생각한다면 또한 어리석은 사람일 것입니다. 인생의 가치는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에 의해서 좌우되고 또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은 우매한 삶 또는 지혜롭지 않은 삶, 어리석은 삶이라고 전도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10장 1절입니다. 죽은 파리가 향기름으로 악취가 나게 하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로 패하게 하느니라. 전도자는 죽은 파리와 향기름을 빗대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또는 영광을 쓸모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어리석음, 우매함의 그 위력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요. 아주 조그만 그 우매가 이렇게 지혜와 존귀를 아주 쓸데없는, 쓸모없게 만들어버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적은 우매가, 그러니까 작은 어리석음이 우리의 삶을 악취로 가득나게 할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10장 2절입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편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편에 있느니라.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는 각기 서로 다른 마음의 방향을 갖고 있다고 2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 지혜자와 우매자의 중요한 차이는 마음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결국 이 마음의 방향은 인생의 방향과도 같은 것을 보게 됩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편에 있다. 이때 오른편은 뭘 말하냐면요, 성경에서는 옳음, 옳다, 또는 행복, 성공, 강함, 또 하나님이 함께하심, 이런 것들을 오른쪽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지혜자는 생명을 선택하고 축복의 길을 선택하고 영광의 길을 선택한다는 뜻입니다. 우매자의 마음은 왼편에 있다는 말은 우매자가 미련한 길을 선택한다는 의미이고요. 또 하나님 편에서가 아니라 다른 편에서 삶의 문제들을 선택하고 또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선택, 하나님 없는 결정을 왼편을 선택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한 것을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지혜자의 마음은 영적인 것을 지향하고 또 우매자의 마음은 육적인 것을 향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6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이 말도 그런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 10장 3절입니다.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지혜가 부족하다라고 지금 번역된 이 히브리어 본문은요, 그의 마음이 부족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실은 이때 마음이 부족하다라는 건 아까 말한 마음의 방향이기도 하고요. 또 그 마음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능력이 없어서 우매함을 선택하고 또 우매함을 나타낸다는 뜻입니다. 전도자가 지적한 것처럼 사람의 마음과 입술은 이렇게 연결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과 또 입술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냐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으면 또 입술이 그런 말을 할 것이고요. 또 마음이 하나님의 것들로 가득 채워져 있으면 입술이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결국 말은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안에 있는지, 또는 어떻게 하나님의 지혜로운 말씀이 충만한지, 그 지혜의 출구가 바로 우리의 말, 우리의 입입니다. 입과 말은 우리 마음이 나오는 문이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누가복음 6장 45절, 선한 사람은 마음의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이렇게 같은 맥락의 말씀이 있습니다. 10장 4절입니다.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주권자 앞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권자는 윗사람을 말하죠. 또 권위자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주권자에게 또는 권위자에게, 윗사람에게 분노하지 말고 그 자리를 피하지 말고 그 자리에 있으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바로 공손함의 표시지요. 공손함의 이 원래 히브리 원어의 의미는 잠잠함, 양보함, 유순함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권위자나 또는 리더가 윗사람이 잠잠해질 때까지 또는 분노가 사그라질 때까지 그렇게 잠잠히 양보해서 유순하게 기다리는 것이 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0장 10절입니다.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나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딘 연장으로 일을 하면 일이 힘들죠. 힘만 드는데 일의 진척은 잘 되지 않겠죠. 능률이 떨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우매한 자는 뭐가 개선해야 될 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한다는 뜻이고요. 또 지혜로운 자는 그 반대겠죠. 인생에서 어떤 개선해야 될 점 또는 실력을 쌓아야 될 점 또는 연마해야 될 그런 기회를 놓치지 않고 공부를 통하든 경험을 통하든 훈련을 통하든 조언을 통해서 인생의 여러 부분을 이렇게 연마해서 연장을 다듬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내일을 위한 우리 연장을 다듬는 시간, 영적으로든 또는 능력으로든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10장 12절 13절입니다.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이렇게 말하는데요. 전도자는 지혜자와 우매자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의 차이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에 대해서는 잠언에서도 그랬고 전도서 앞부분에 대해서도 참 많이 나왔었습니다. 한 사람의 이 언어가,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데요. 결국 말은 그 한 사람의 존재의 집이라고 제가 설명한 적이 있거든요. 또 그 말 속에는 인격이 담겨 있고 또 오늘의 내 말 속에 내일의 나의 삶이 담겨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의 상태, 마음의 상태, 내면의 상태도 우리의 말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지혜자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신앙의 인격 또는 믿음이 담겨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늘 은혜가 넘칠 것이고 희망과 소망이 넘칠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넘칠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그런 말을 하는 지혜로운 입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입을 관리해야 되잖아요. 입술의 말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 결국 입술의 변화는 마음의 변화입니다. 마음과 생각을 바꾸어야 우리의 말이 바뀔 수 있습니다. 마음과 생각에 말씀이 담기고 지혜가 담긴다면 우리에게 은혜로운 말들이 나올 것입니다. 은혜로운 말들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또 우리의 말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들이 우리 은혜로운 말을 통하여 흘러넘치는 그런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의 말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나타날 텐데요. 여러분의 말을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는지, 또는 내 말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있는지, 또는 내가 은혜 받고 또 성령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또 나는 감사하는 사람인지, 희망하고 기대하고 기뻐하는 사람인지, 또 나는 생명의 말, 사랑의 말, 행복의 말을 하는 사람인지 한번 여러분의 말에서 무엇이 나오는지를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이 말에 의해서 지혜자와 우매자가 지금 나뉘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10장 18절입니다. 게으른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즉 집이 새느니라. 서까래는 그 지붕에서 기와를 떠받치는 버팀목 같은 건데요. 게으른 사람은 그게 일이 터질 때까지, 다시 말해서 집에 물이 셀 때까지 게을러서 고치지 않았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게으른 자에 대한 경고이죠. 잠언 12장 24절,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또 잠언 19장 15절, 게으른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줄일 것이니라. 이 외에도 잠언에서는 게으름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몸이 게으르고 삶이 게으른 것도 문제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적인 게으름도 굉장히 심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게으름 가진 사람 보고 성경에서는 악하고 게으른 종, 게으른 사람을 뭐라 그러죠? 악하다고 얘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영적으로 게으르지 않아서 늘 말씀 안에 또는 기도 안에 예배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10장 19절입니다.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이 구절의 그 히브리어 본문은 빵은 웃음을 위한 것이고 포도주는 기쁜 삶을 위한 것이고 돈은 범사에 이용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돈에 좋다 이 뜻이 아니라 돈이 유용할 수 있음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돈이 필요하지요. 또 돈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돈이 하나님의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 사랑보다 돈이 더 집중되어 있는 이 맘모니즘에 빠져 있는 우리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19절인 것 같습니다. 20절입니다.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라. 이때 심중에라도 또는 침실에서도, 이 표현이 뭐죠? 듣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데가 내 마음속이잖아요. 그 다음에 또 침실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일지라도 누군가를 위해서, 특히 권세자들을 위해서 욕하거나 저주하지 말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듣는 사람이 없다고 해도 왕을 저주하고 또 부자를 저주하는 것, 그런 생각, 마음을 누가 알 수 있죠? 바로 우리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찰하고 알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깊이 인식해야 됨을 말하고 있고요. 이렇게 생각이라도 또는 마음이라도 우리가 얼마나 내 멋대로 방종하게 가서는 안 되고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됨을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또 다르게 해석한다면 부정적인 말 또는 부정적인 생각은 혼자 있을 때라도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말을 누가 듣든지 또는 나한테 내가 생각했다는 건 내가 듣는 거잖아요. 그럴 때 우리의 영혼을 피폐하게 만들고요. 또 우리를 기쁨이나 감사로부터 멀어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말은 다른 사람에게 꼭 할 때만이 아니라 그 말은 내 자신의 영혼에게 먼저 전해지고요. 또 말하기 전에 내 안에 있을 때 생각도 꼭 내 영혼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만이 참된 지혜이고 참된 길에 서는 것임을 오늘 10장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직 생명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우매한 자가 되지 않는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우리는 지혜로운 삶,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없습니다.
어리석은 세상 지혜 또는 무가치한 세상 지혜가 얼마나 우리에게 더 커 보이고 또 우리를 유혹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이 분별하시고 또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진리의 말씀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 또 하나님의 손길이 저와 여러분을 붙잡으셔서 생명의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정말 우리가 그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든든히 세워져 가고요. 또 우매자가 아닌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지혜로 또 그분의 능력으로 그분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또 우리의 언어로 주님을 보여드리고 주님을 높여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10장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